자, 이번 시간에는요, 음, 저희가 펜 툴과 브러쉬, 펜 말고 연필 툴과 브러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우리가 보통 이제 어, 연필 툴 같은 경우로 <clears throat> 연필 도구로 <clears throat> 어, 이와 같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죠. 뭐, 혹은 Shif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직선을 그릴 수가 있고 이와 같은 선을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이와 같은 연필선은 실질적으로 어, 직, 굵기의 변화가 없죠. 그죠? 굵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굵, 어, 이렇게 굵기 변화가 없죠. 그죠? 예. 굵기 변화가 없어요. 굵기 변화를 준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 이 두께, 두께의 변화는 줄 수 있어도 아까 우리가 폭도구에서 우리가 한번 본 것처럼 일정 어느 부분은 가늘게 하고 어떤 게 어떤 부분은 이제 굵게 하고 뭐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할 수는 없죠. 그죠? 어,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 그릴 수는 있지만 프리하게, 프리하게 뭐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그려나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일부 어떤 부분을 폭을 어, 바꾼다든지 두께를 변형시킨다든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혹은 내가 어떤 것들을 똑같이 계속 그려내거나 모양을 바꾸거나 하는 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어, 브러쉬 도구를 사용합니다. 브러쉬 도구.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어떤 라인 드로잉을 기본으로 할 때, 그러니까 라인 이런, 이런 일정 라인 모양을 기본으로 할 때는, 할 때는 우리가 펜슬 툴을 쓰면 돼요. 펜슬 툴, 이 연필 도구를 쓰면 되는데, 예. 근데, 어, 정교하게 그려야 될 게 아니라 약간 좀, 어, 좀 뭐 켈리라든지 뭐 이런 느낌을 좀 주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이와 같이 우리가 그 paint brush tool을 쓰면 됩니다. 자, 일단 페인트 브러쉬 쓰는 툴은 이렇습니다. 클릭하고, 클릭하고 우리가 윈도우에 들어가서, 어, 브러쉬라고 하는 패널이 있습니다. 브러쉬, 브러쉬, 브러쉬 여기 있죠? 에프포를 눌러도 되고요. 이와 같이, 어, 브러쉬 툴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이와 같은 우리가 좀, 어, 이와 같은 툴을 하나 선택을 할게요. 요거, 요거 이름이 목탄 페더라고 되어 있는 건데요. 선택하고 우리가 브러쉬 툴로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약간 다르죠, 느낌이? 좀 글씨를 좀 굵게 보면 이런 느낌의 어떤 글씨가 나온 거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글씨가 나왔죠. 아, 요게 바로 그 브러쉬 툴의 강점입니다. 어떤 내가 어떤 텍스처라든지 어떤 캘리그라피라든지 이런 느낌들을 등록해서 그와 같은 글자를 변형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이런 것들도 우리가 라이브러리에는 또 브러쉬에 대한 다양한 것들이 있거든요. 강모 브러쉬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강모 브러쉬에는 이와 같은 다양한 브러쉬 타입 형태가 있습니다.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약간씩 바꿔낼 수가 있죠. 어, 여기 아래쪽, 아래쪽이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다른 브러쉬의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도 줄 수 있고요. 또 뭐 이런 느낌도 줄 수 있고요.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고요. 뭐 많죠? 뭐 이런 느낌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캘리그라피, 우리가 좀 강한 어떤 캘리 같은 느낌을 우리 살릴 수가 있죠. 이와 같이, 예, 어, 이런 거, 그러니까 보신 것처럼 이와 같이 이, 이 시작을 여기서 해서 이렇게 만났을 때 끝 지점이 좀 강하게 떨어지는 이런 느낌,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적용해서 쓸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다른 것들 좀 볼까요? 보면 뭐 이와 같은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 뭐 이런 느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약간 좀 장난하듯이 쓰는 글씨. 그 다음에 뭐 목탄이라든지 이런 어떤 흔적 같은 느낌들 또, 또 다양하게 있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만져보시면 어, 좀 원하시는 어떤 질감이나 이런 이제 모형 타입 같은 경우도 있고요. 어, 이런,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이런 경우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예, 어, 무슨 테이프 같은 경우 이렇게 막 그 흩날리듯이 이런, 이런 거, 이런 거를 그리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변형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변형해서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 어, 약간 좀 그림을 그리듯이 쓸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뭔가 있다 하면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타입으로 이런 타입으로 우리가 바꿔서 쓸 수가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어, 동양화적인 느낌이나 어떤 붓에 대한 느낌들을 좀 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런 거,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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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어떤 느낌들을 해서 우리가 이런 붓 같은 경우로 뭐 이와 같이 그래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들을 우리가 한번 사용해 볼 수가 있죠. 이런 느낌, 그죠? 이런, 이런 느낌의 어떤 약간 동양화적인 느낌들을 좀 더 살려봐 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 붓툴로 뭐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해가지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 어떤 어, 모양을 좀 내는데 이 브러쉬 툴은 좀 많이 쓰입니다. 예. 그리고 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스크롤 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뭐 이런 거 썼을 때 바꿔주면, 아이고, 이런 건 띄면 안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하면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줄 수 있죠. 이런 느낌. 이렇게 하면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을 우리가 스크롤 기능으로 좀 이런 이런 펜 브러쉬로 좀 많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좀, 어, 우리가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거지만 실제로 뭐 이런 느낌도 되게 좋죠. 그죠? 이렇게 이런 느낌. 뭐 다른 거 하지 않아도 아주 깔끔하죠. 그죠? 이런 느낌을 이렇게 아, 그리셨으면 이런 느낌 같은 경우를 우리가 아, 찾아 쓰는 그런 능력이 필요해요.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을 많이 만져보시면 되고, 이와 같이 브러쉬 펜을 툴을 우리가 어, 쓰실 때, 직접 이미지로 쓰실 때는 확장해서 쓰셔야 됩니다. 왜 그러면 이게 두께가 줄어들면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두께를 어느 정도 이게 어, 모양이 이쁘다, 좋다, 마음에 든다 하면 이거를 오브젝트 모양 확장을 하시면 이와 같이 이제 이미지 형태로 줄지 않는 이미지, 그러니까 변형이 안 되는 이미지 형태로 색깔도 바꿔가면서 우리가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원하신 이제 이게 그라, 그라디언트를 줘도 어, 마찬가지죠. 이와 같이 우리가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뭐 이거, 이건 아까랑 또 비슷하고요. 어, 뭐 이제 이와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꼭, 꼭 이렇게 이제 그 뭐랄까 글씨 같은 게 아니라 이미지를 넣는 경우도 있어요. 이와 같이 이미지를 넣어서 어떤 청바지의 어떤 그 어떤 주름 같은 경우 우리가 보통 많이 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이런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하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청바지다. 이제 이런 것들을 넣어서 어떤 느낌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넣으면 이와 같이 뭐 이런 아, 백그라운드에는 이제 청바지 주름 같은 경우를 넣어서 우리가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거, 그죠? 이런 경우를 만들어내는 게 이제 우리가 패턴 브러쉬라고 얘기를 합니다. 패턴 브러쉬. 예. 그 다음에 이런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이미지 하나를 해서 이렇게 바꿔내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이런, 이런 모양이 되죠. 이렇게 어떻게 등록하냐에 따라서 약간 좀 다른 느낌들을 우리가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런 걸 어떻게 만드는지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아, 자, 이런 것들을 만들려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배경에 칼라가 있을 때 이렇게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나, 이렇게 보면은 배경이 드러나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것들은 실질적으로 보면, 어, 마스크 기능이 많이 필요합니다. 마스크 기능 혹은, 어, 저장할 때 피엔지로 저장하는 방법을 하나, 어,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자, 오늘은 등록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거 한 가지를 뭐 이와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등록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어, 생각보다, 어, 어렵지 않습니다. 등록해서 쓰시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 뭐 이렇게 하나 해볼게요. 등록해 볼게요.
하나 그렸죠? 그 다음에 복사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복사를 한 거를 오브젝트에서 어, 변형 반복 컨트롤 D를 누르세요. 한 번 더 누를게요. 컨트롤 D, 컨트롤 D 이렇게 누르시면 어, 이와 같은 칸이 만들어지고, 요거를 이제 선으로 되어 있는 건 면으로 바꿔볼게요. 자, 면을 바꿨습니다. 요거를, 요거를 그대로 등록합니다. 끌어다가 이 올려놓습니다. 여기다. 아, 여기, 여기가 아니라 브러쉬 툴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대로 등록을 할게요. 근데 이와 같은 이제 등록 브러쉬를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게 뜹니다. 이와 같은 게 떠요. 들어가면 그때 산포 브러쉬, 아트 브러쉬, 패턴 브러쉬로 할 건데, 저희는 이와 같이 만들 때는 패턴 브러쉬로 하는 거예요. 확인하면 이와 같은 게 뜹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어, 요런 구석 같은데 어떻게 할 건지가 나오거든요. 요게 그럴 때 어, 뭐 이렇게 해주시면 붙고요. 어, 끝도 뭐 그냥 끝은 없네요. 예, 첫도 첫 번째가 끝 번째가 없으니까 이렇게 붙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예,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그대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확인. 자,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방금 그린 걸로 이렇게 그린 걸로 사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하고요. 선으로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선으로. 그리고 방금 그린 요거죠. 요걸로 선택해 볼게요. 요와 같이 우리가 쉽게 요, 요걸 소스로 해서 요와 같이 만들어낸 겁니다. 네, 안에다가 뭐 똑같이 또 하나 그리고 뭐 다시 한번 적용해 보시면 이런 같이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좀, 어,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면 원하는 것들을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은 다 어떻게, 어, 우리가 확장, 확장, 모양 확장이라는 걸 통해서 다 그래픽으로 다시, 어, 바꿀 수 있어요. 이게, 이게 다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이쪽으로 컬러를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우리가 얼마든지 색깔도 이런 식으로 어, 바꿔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변형이 가능하다는 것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연결된 것들이 보이시죠? 이와 같이, 이와 같이, 그죠? 예, 이게 이제 브러쉬의 강점입니다. 아까 같이 이렇게 하나의 이미지로만 쓰는 경우, 쓰는 경우는 이제 패, 아, 아트 브러쉬, 이렇게 연속적으로 우리가 어떤 모양을 만들 때 쓸 때는 패턴 브러쉬, 그 다음에 위와 같이 요렇게 같이 이제 막 날리거나 혹은 어떤 그 점을 찍거나 점을 막 다양하게 찍고 싶다. 예를 들어서 음, 이걸로 해볼까요? 만약에 좀 색깔이 있는 걸로 해볼까요? 이걸로 어, 이와 같이 만들어서 좀, 좀 뭐 좀 뭐 이와 같은 거를 선택해서 이와 같은 거를 아, 그대로 등록하면 어떻게 삼포 브러쉬라고 하면 이걸로 등록해 놓으면 오케이 하시면 이제 우리가 어, 이런 브러쉬, 브러쉬 툴로 브러쉬 툴로 어, 예, 찍기만 하면 하나씩 우리 원하는 것들을 복사해 낼 수가 있습니다. 어, 아까 같이 이제 들어있는 것들을 에, 크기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클릭하시면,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뜨는데요. 크기를 줄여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크기를 뭐 오십 퍼센트로 하겠다. 이제 선에 적용하면 이게 적용이 된 거고요. 선을 보존하겠다. 그러면 좀 더 다른 그 모양을, 작은 모양을 다시 찍을 수가 있죠. 아까보다 줄어든 모양을 찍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일단 그 삼포 브러쉬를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어떤 그림을 그렸을 때 그림에 어떤 명암을 넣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한 가지를 계속 그, 어, 굉장히 많은 양을 찍어야 될 때, 이렇게 이럴 때 쓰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브러쉬 툴은 일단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그 효과들을 스스로 느끼실 수가 있어요. 아, 하나를 더 안 했네요. 그죠? 아, 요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아트 브러쉬를 잠깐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트 브러쉬도 이양 나와서. 아트 브러쉬는요, 어, 우리가 선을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렸습니다.
우리가 화살표 만드는 거 아시죠? 어, 요거를 획을 누르시면 이와 같이 획, 요 획 부분을 누르시면 여기 뜨는데, 어, 앞쪽에도 화살촉, 뒤쪽에도 뒤에는 꼬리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와 같이 됐죠? 쓸 때 이거를 한번 브러쉬 등록을 해볼게요. 브러쉬 등록하게 되면 이와 같은 게 뜨는데 이번에는 아트 브러쉬를 해볼게요. 아트 브러쉬면 아까하고 또 다른 옵션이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서 안내선 사이의 길이 늘리기를 클릭하면 이와 같은 선이 나옵니다. 선을 이렇게 조절을 해주면, 그리고 확인해 주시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마구마구 늘어날 거예요. 근데 이 간격만 늘어난다. 귀의 꼬리와 머리는 손상되지 않도록, 늘어나지 않도록 해준다. 이런 의미예요. 예? 그래서 안내선 사이의 길이만 늘어나기, 이런 거거든요. 확인하면 Paint Brush Tool로 계속 그려도 이와 같은, 이와 같은 선이 되죠. 이와 같은. 그죠? 계속 늘어나도 모양이 안 바뀌어요. 그죠? 이와 같이. 그죠? 근데 아, 요거를 브러쉬를 더블 클릭하면 수정이 되거든요. 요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늘려놓으면 혹은 어, 선 길이에 맞게 늘리기 하거나 아니 이 상태에서도 바깥으로 늘려놓으면 그러면 이런 걸 크기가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죠. 여기. 그죠? 짧, 짧을, 짧을 때는 짧고 길 때는 길고, 아주 길면 이 커지죠. 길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짧으면 작아지고 크면 길어지고 모양이 달라지죠. 이렇게 할 거냐 아니면 일정한 길이를 유지할 거냐 하는 데에 이 쓰이는 옵션 값입니다. 예, 선 길이에 맞게 늘리기, 이거가 똑같은 거죠. 어, 하시면 길어지고 짧으면 짧아지고 이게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건 뭐냐, 그 두께도 달라진다는 거죠. 길이 크기가 완전히 달라, 이렇게 얇아지죠? 두꺼워지죠? 그죠? 두께 두꺼워지고 크기도 작아지고. 그러니까 화살이 막 날아가는데 앞에 있는 화살은 크고 뒤에 건 얇고 얇게 나오고. 여러분께서 이 브러쉬 도구는 사실 다양하기 때문에, 그 만들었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직접적으로 해보시면서, 해보시면서 써보지 않으면 잘 느낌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